여기 이거.
밑에, 밑에.
위에도 있음, 꼭대기에.
어. 이엠피 썼어?
어, 아까 썼어.
오케이.
위에 두 명 있었음, 아까. 까비. 용수 조심해.
아!
아, 예.
wasi 올라와, 올라와. 안 돼.
쉴드 딱 채우냐, 들어가니까.
내 위에.
타이밍 참. 세 군데인데, 아직?
어.
그니까, 하나 남았잖아, 앞으로.
위에. 일, 아래, 아래, 아래. 아래 하나 있다.
이쪽에 하나 있다, 엠티.
하나 다운, 일단.
여기.
어, 뭐야.
온다, 온다. 나한테 온다.
wasi, 나 힐한다. 잠깐만.
얘 나한테 왔었어.
다운 하나.
라스트 여기.
아래, 내 거 파밍하고 있어.
아, 이거 브라야. 이거 다른 팀이야. 살리는데?
여기, 여기 살아났다, 엠티. 나이스. 여기. 여기 왼쪽으로 빠졌어, 밑에.
wasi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wasi 올라와.
오케이.
힐해, 힐해.
오겠다, 다시.
궁 쳤다, 얘. 여기 뒤.
왼쪽에 브라이.
어. 여기 안에, 여기 안에.
안에 있어, 이 안에?
오른쪽이랑 왼쪽 하나씩 있는데.
뒤에, 내 뒤에!
아, 나, 나 어디 떨어졌어.
아, 다른 그거야.
맞아. 티밍이야, 뭐야?
여기랑 여기랑 싸우고 있음, 지금. 브라 일로 빠졌음.
wasi, 아, 자가회생이야?
어, 한번 해볼게. 아, 근데 브라 아까 보긴 했는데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어그로 끌어볼게. 할 수 있을 거야.
아이고, 죽겠다.
아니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버텨봐.
쉴드 채워.
야,
내 거에 배터리 좀 있을 텐데.
그럴 여유 없다. 저렇게 싸우게 만들어. 하, 야, 위에 하나?
지금 시간 없지 않아? 올라갈 길이 없으면 빨리 올라가세요. 할 거면.
아니, 아니야. 줄어들어, 어차피. 위에 둘.
둘.
오케이. 하나 쉴드 깠다.
어.
안 돼, 안 돼.
내려가, 내려가, 그냥 내려가.
통과 안 되나?
오. 오! 오, 내 것 때문에.
네.
나 하나 빨았다. 어, 챔피언.
오! <laughs> 이걸 챔피언 먹네.
예! 이걸 이겼다고?
나 근데 죽었어.
말도 안.
챔피언인데 죽어있어, 왜.
<laughs> 그게.
<laughs> 쟤는 노란색이었나?
야, 이걸 먹네.
당신이 에이펙스
어, 다행이다.
아, 노란색이었네.
챔피언입니다.
그럴 수
나도 노란색 빼져가지고 진화했는데.
개간당간당했다, 진짜.
있... 어.
하나 떨어졌네?
뒤로 빠졌어. 돈다, 돈다.
어, 어차피 못 가.
하나 떨어졌다.
일로 갈라나 보다.
일로 와야 돼.
빨간 거 먹으러 가네.
갈 수 있어?
일로 가, 일로 가.
그래? 그럼 푸시하자, 푸시.
하나 제거.
따라가, 따라가.
하나 떨어졌어. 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
따라가, 따라가. 가자, 가자.
잠깐만요, 나도 간. 근데 빨간 거 먹으러 가는 거 같은데, 쟤네.
떨어진다, 이거 조심해라.
오, 가짜지.
어, 이거 있다. 나 빨간 거 좀 먹을게.
드론을 띄워서 감시하지. 뭔가 보이면 알려줄게.
저기 있다. 빨간 거 먹었어, 빨간 거.
오케이. 가자, 가자, 가자.
다 먹고 있다.
궁 있음, 엠티?
어, 있어, 있어. 괜찮아.
오케이, 오케이.
막 달려. 야, 저기 있다.
어, 들어갔음, 여기, 이쪽으로. 야, 근데 시간 없거든, 우리?
알아, 알아. 괜찮아, 괜찮아.
왼쪽으로 들어갔다.
혼자잖아.
링이 축소됩니다.
원치, 그렇게 빨리 안 줄어드니까 괜찮아.
용서, 너도 슬슬 오셈.
어디 있냐?
드론으로 마지막 위치만 체크해.
저쪽에 적이 있다. 날 보진 못했겠지.
점프 패드 있다, 옆에.
핑 찍어서 계속 들어가고 있어.
오케이. 어, 야, 야, 뒤에.
돌 뒤에.
궁 깔게.
어.
궁 깠다, 궁 깠다. 잠깐만, 나 크레이브 힐업.
오케이. 뒤에 여기다 깔아놓을게, 이거.
어.
오, 씨발, 크레이버다.
들어가자.
깠음.
딸피야. 장전해.
다운.
나이스.
노랑인가? 노랑이다.
나 살리고 올게, 살, 어, 살리고 올게. 일로 와. 야, 빨리 키워봐. 아, 왜 자, 자갈 생각하고 있어.
<laughs> 아, 아깝다.
아, 안 되지.
<laughs> 한번 해볼라 했는데. <laughs>
<laughs>
인성질.
머리 맞았나 보.
아, longbow야?
당신이 에이펙스
크레이브, 크레이브.
아,
챔피언입니다.
연속 챔피언이야.
그러네.
딜을 많이 안 했네, 근데.
날로.